자, 한번 구호 외치겠습니다. 김현지를 특검하라! 특검하라! 김현지를 특검하라! 특검하라! 김현지를 특검하라! 특검하라! 오늘 아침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저 황교안 전 총리가 체포영장 해가지고 지금 현재 압수수색 당해가지고 지금 현재 저 조사받고 있습니다. 알고 계시죠? 네. 근데 그 자리에 우리 저 자유대학 청년들이 다 와 있었고 특히 대표 박준영 군이 막 울라 그래 울라 그래 얼마나 화가 났어, 그렇죠? 1월달에 옛날에 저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끌려갔는데 그래도 황교안 저 총리까지 하고 대통령 권한까지 했는데도 이놈들이 그냥 아파트에 그냥 잡아간 게 아니고 문을 못 따니까 그 완전히 꺼내가지고 데려갔어요. 근데 그 장면을 이게 또 유튜브 시대다 보니까 저 미국에 있는 우리 저 민경우 의원하고 네, 모스탄 대사가 그 현장을 다 봤어요. 그러니까 모스탄 대사가 막 화가 얼마나 나겠어, 그렇죠? 네, 같이 연설도 하고 한국에서도 만나고 미국에도 만났는데 아마 미국에서 아마 엄청 아마 하늘에 벌을 내릴 거라고 확신합니다. 네, 오늘 또 하나는 저 국민의힘이 그래도 아스팔트는 안 나왔지만 국회에서 대장동 항소 포기한 거 알고 계시죠? 네, 이게 무려 돈이 7,400억인데 지금 현재 서울대학교, 연세대학교, 고려대학교에 대자보가 붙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네. 또 하나 말씀드리면 이 날짜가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이 이제 11월 12일이고 15일 되고 그 다음 대통령 탄핵한 날이 12월 3일이지, 그렇죠? 네, 계엄한 날이 12월 3일이고 탄핵된 날이 12월 14일입니다. 내일이 대학생 수능이죠? 네. 조금만 지나면 대학생들이 전부 다 이제 겨울방학입니다. 그렇죠? 겨울방학 되면 한남동에 갔던 그 다음에 이번에 수능시험 친 고등학생들이 전부 다 아스팔트로 나와서 이 가짜 이놈 새끼 몰아내리라고 확신합니다. 네, 조금만 우리가 힘내가지고 수능 끝나고 대학생 기말고사 끝난 날부터 월화수목금토일 매일 광화문 그 다음에 서울역 전체 국회 따라다니면서 이 가짜를 반드시 끌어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 그렇죠? 네, 이게 2030이 지금 막 아까 막 준영이가 막 울라 그래. 예? 그 우는 보면서 이 2030 세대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? 가짜를 몰아내자! 가짜를 끌어내리자! 가짜를 몰아내자! 선관위 해체! 선관위 해체! 김현지를 특검하자! 김현지가 간첩인지 백두혈통인지 반드시 알아야 되지, 그렇죠? 김현지를 특검하라! 김현지를 특검하라! 네, 감사합니다.
예.